안녕하세요. 미자네다육입니다. 식사들은 하셨는지요? 아, 눈이 와서 길이 많이 미끄럽습니다. 네, 여기는 좀 덜 왔는데 밑에 지방은 많이 왔나 봐요. 어, 안전운행들 하시고요. 요 아이는 스나이퍼 금이라는 아이입니다. 아, 멋있죠? 아직 물이 조금 덜 들었는데 물 들면 정말 이쁘답니다. 대품. 오늘 요 아이 에, 좀 작은 아이 한번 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어, 구경하시라고, 눈에, 다, 눈에 담아, 담아 놓으시라고. 스나이퍼 금입니다. 요 아이를 보면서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. 팔십일 번 안개금이라고 합니다. 어, 예전에는 곰마리아라고도 했죠. 어, 보세요. 금줄 다 무르고 음, 금발은 좋아요. 청수도 이렇게 좋고요. 색감, 청수, 수영 아주 멋있네요. 요 아이 어, 뿌리 짱짱하고요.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좀 넘어가네요. 십 센티미터 좀 넘어가는데 십 센티미터. 안개금 요 아이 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팔십이 번 요 아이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이라는 아이입니다. 창입니다. 창. 어, 색감 물든 거 한번 보세요. 어, 뒷면에 와 예쁘죠? 이렇게 빨간 물이 너무 이쁘게 들었네요. 요 아이는 창이라는 아이입니다. 창입니다. 창. 레드 다이아몬드 펄. 펄감이 있다고 해서 펄인지 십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오네요. 십 점 오. 사이즈 좋아요. 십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팔십이 번 만원 드리겠습니다. 팔십삼 번 요 아이는 청보라금이라는 아이입니다. 청보라라는 아이인데요. 요 아이가 요렇게 금 삼반으로 이렇게 잘 들어온답니다. 잘 들었죠? 요 아이도 제가 요 아이는 커팅을 했습니다. 뿌리 없습니다. 이렇게 상처 다 말랐고요. 이제 곧 나오겠죠. 말랐으니까. 음, 금발현 밑에서부터 요렇게 다 잘 물고 있어요. 그 뿌리가 내리면, 어, 뿌리가 내려서 활착을 하면 좀 단단해졌다 싶으면 한 번 더 요렇게 커팅을 하세요. 그러면 금이 더 잘 들어오겠죠. 어, 요 아이는 살짝 약금입니다. 약금 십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사이즈 작지 않죠? 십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뿌리가 없, 없는 관계로 청보라금 만원 드리겠습니다. 팔십사 번 흑장미 백금입니다. 와, 요 수영 한번 보세요.
너무 예쁘지 않나요? 요 아이도 참고로 커팅을 해서 이렇게 뿌리가 없습니다. 상처도 다 말랐죠? 요 아이 사이즈가 육 점 오까지 나오겠네요. 예, 육 점 오 나옵니다. 사이즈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흑장미 백금. 수형도 이렇게, 수형도 예쁘지만 단수도 있어요. 단수도 있어요. 이렇게. 음. 예쁘죠? 단수도 이렇게 있고요. 단수도 이렇게 있고. 어, 예쁘네요. 흑장미 백금 팔십사 번 흑장미 백금 만원 드리겠습니다. 팔십오 번 아카이선 글래머입니다. 와, 수형 예쁘죠? 물도, 물도 잘 들었고요. 아카이선 글래머는 붉은 태양이라고 한다죠. 어, 요렇게 청수도 요렇게 있고, 음, 수형도 예쁘고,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는 못 나오겠는데 구 센티미터, 요렇게 재니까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. 구 센티미터는 나오는데 팔 점 오, 팔 점 오, 팔 점 오는 훨씬 넘어가는데 팔 점 오 센티미터. 아카이선 글래머 받아보셔서 또 사이즈 작은 것보다 살짝 큰 게 좋으니까 아카이선 글래머 이만 오천 원 드리겠습니다. 팔십육 번 호주먼디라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한번 보세요. 수형이 어, 좀 있으면 어, 돌기는 아닌데 조금 오돌도돌해요. 입장이 살짝 살짝 돌기가 나올 것 같아요. 호주먼디 그러면 사이즈가 좀 작아요. 사 점 오, 사 점 오 살짝 넘어가네요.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뿌리 있습니다. 호주먼디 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팔십칠 번 홍마리아금입니다. 홍마리아금, 요, 요 입장 뒤에가 빨갛게 물든다고 홍마리아라고 하는지, 아우 예쁘죠. 수형 측면 모습도 예쁘고요. 요 아이 뿌리 짱짱합니다. 뿌리 짱짱하고 사이즈가 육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 나오네요. 네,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홍마리아금 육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만원 드리겠습니다.
팔십팔 번 핏줄 마리아 금입니다. 요 아이는 왜 핏줄 마리아라고 하냐 하면 여기 잎장마다 요렇게 녹이 진하게 한 줄만 솟아 올랐어요. 요렇게 만져보면, 요렇게 만져보면 요 한 줄만 요렇게 볼록 올라왔답니다. 돌기처럼. 그래서 핏줄 마리아라고 합니다. 요 아이의, 요 아이도 귀하죠. 아직 많이 없습니다. 핏줄 마리아금. 이 아이가 예전에는 몸값이 아주 거했다고 해요. 요 아이도 거한 아이입니다. 지금은 좀 그렇죠. 십팔 점 오 사이즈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상당히 큽니다. 측면 모습 너무 멋있지 않나요? 마리아는 어떤 마리아든 언제 봐도 이쁜 것 같아요. 핏줄 마리아금. 요 아이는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팔십구 번 블랙한츠. 블랙한츠 이쁘죠? 제가 블랙한츠를 엄청 좋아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블랙한츠가 좀 많아요. 어, 블랙한츠가 금발현 한번 보세요. 너무 잘 들었습니다. 금발현. 뿌리 튼튼하고요. 요 아이를 사이즈를 이렇게 재야 되겠네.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뿌리 있고요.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구십 번 수정호라는 아이인데요. 어, 요 아이가 요렇게 금발현도 들었지만 밑에 옆에 옆에 여기 하나, 밑에 여기 하나, 두 아이를 지금 자구 두 개를 달고 있어요. 자구 두 개를 달고 있고 금발현도 잘 들었고 뿌리 짱짱하고요. 음, 사이즈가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. 칠 센티미터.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수정호라는 아이입니다. 눈에 한번 담아보세요. 오묘하죠? 근데 요 아이가 이렇게 애기를 자구를 두 개를 달고 있습니다. 밑에 아이도 금발은 잘 들었네요. 밑에 아이도 자구들도 금발은 괜찮습니다. 수정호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구십일 번 마그마금입니다. 요 아이 색감 한번 보세요. 마그마는 용암이 흘러내린다는 뜻으로 마그마라고 지었대요. 뒤에 잎장이 더 빨갛게 물이 든답니다. 요렇게 요렇게 더 빨갛게 요렇게 물이 드는 게 어, 마그마의 특징이죠. 요 아이도 물도 한번 보세요. 야, 청수도 청수도 이렇게 좋아요.
청수도 이렇게 좋고 요 아이는 진짜 수형도 예쁘고 나무랄 데가 없네요. 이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팔 센티미터. 칠 점 팔? 팔 센티미터 살짝 못 나오네요. 칠 점 팔 정도 나옵니다. 마금마금 요 아이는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육십이 번 설백금 뽀글인데요. 요 아이는 지금 금이 좀 강해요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생일인데, 생얼인데 나중에는 철화를 풀리겠죠. 근데 녹은 물고 다 있어요. 근데 요 아이는 빼고 여기 한 아이 금 잘 들었습니다. 복륜으로 일두, 여기 한 아이, 요 아이도 금 잘 들었어요. 이두, 그리고 보이실란지 모르겠는데 여기 한 아이 또 있어요. 보이시죠? 요 아이도 금 잘 들었습니다. 삼두, 일두, 이두, 삼두 요거만 치겠어. 치, 요거만 쳐가지고 요 아이는 조금 금이 많이 강하죠? 금이 많이 강해서 요 아이는 빼고 일두, 이두, 삼두 요 아이 통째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엄마 사이즈가, 엄마는 금이 너무 잘 들었는데 십삼 점 오가 나오네요. 엄마 사이즈는. 엄마 사이즈는 십삼 점 오인데 금이 너무 잘 들었는데 밑에 새 아이들은 금이 다 잘 들었어요. 요 아이 통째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설백금 뽀글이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구십삼 번 와이즈 B, 아 와이즈 A, 와이즈 마리아 A 타입인데요. 요 아이 키우면 요렇게 됩니다. 엄마 모주, 엄마 모주하고 똑같이 생겼죠. 이렇게. 네, 요 아이 커팅을 했기 때문에 뿌리가 없습니다. 상처는 다 말랐고요. 요런데, 요런데 요 키싱한 거는 맨 밑에 입장이라, 어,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. 키우시는데. 사이즈는 육 점 이 센티미터 나오는데 육 센티미터. 와이즈 마리, 마리아 A 타입이, 어, B 타입보다는 가격대가 있는데 요 아이 커팅을 해서 뿌리가 없기 때문에 제가 저렴이 내겠습니다. 어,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구십사 번 아메스트로금입니다. 야, 수형 한번 보세요. 복륜금으로 복륜이 다 제대로 들었고요. 정말 입장 입장 하나하나가 통통하고 측면 모습 바로 커팅해도 됩니다. 받으셔서 이렇게 좋아요. 뿌리 튼실하고요. 야, 사이즈가 사이즈 십삼 점 오 정도 나오네요. 예, 십삼 점 오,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넘었으면 넘었지 안 되진 않습니다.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메스트로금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구십오 번 뱀파이어 금입니다. 이야, 한번 보세요. 좀 이상하게 생겼죠? 끝이 요렇게 빼쪽빼쪽하니 요렇게 이름도 참 맞게 지었답니다. 지은 것 같아요. 뱀파이어금. 음, 오묘합니다. 정면 모습, 항공촬영. 요 아이가 사이즈가 상당하네요. 십삼 센티미터는 넘게 나오는데 십삼 센티미터 넘게 나와요. 와, 사이즈도 작지 않습니다. 요렇게 재니까 십사 센티미터까지 나와요. 십삼에서 십사까지 나오는 아이 뱀파이어금, 음, 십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묘하죠? 구십육 번 아리엘금입니다. 아리엘금이 이렇게 대품이 잘 없습니다. 이 아이 뿌리 튼튼하고요. 요 색감 한번 보세요. 금, 금 들었는 거, 금 발현. 청수 요렇게 있고요. 음, 받으시면 좀 더 키워서 한 잎장 더 나와서 커팅하면 좋겠지만, 음, 커팅하고 싶다 하면 요렇게 커팅하면 되겠죠. 사이즈가 상당히 클 것 같은데 거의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. 십이 센티미터. 요렇게 재니까 십이 점 오가 나오는데 십이 센티미터로 하겠습니다. 와, 멋있죠? 요런 대품은 잘 없습니다. 아리엘금 이십오만 원 드리겠습니다. 구십칠 번 큐빅금입니다. 야, 큐빅금 국민이금에서 나온 건데요. 이렇게 금이 잘 들 수가 없어요. 사이즈도 크고 뿌리 짱짱하고 너무 너무 잘 들었어요. 금이. 요 아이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. 팔 점 오 센티미터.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큐빅금. 요 아이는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구십팔 번 스나이퍼금입니다. 제가 처음에 소개시켜 드렸죠. 그 아이하고 같은 품종입니다. 이 아이는 물이 좀 들었는 아이고 지금 꽃대가 꽃이 피려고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어요. 꽃대가 올라오면 자구를 단다는 신호랍니다.
꽃은 꺾어버리고 나중에 마르면 요거는 쏙 빼면 됩니다. 응. 스나이퍼금 멋있죠? 금발은 좋고요. 와, 측면 요 아이도 받으시면 커팅 하셔도 됩니다. 스나이퍼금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나오네요. 십사 센티미터. 십사 센티미터 나와요. 음, 작지 않은 사이즈입니다. 십사 센티미터 나오는 스나이퍼금 구만 원 드리겠습니다. 구십구 번 꽃비금입니다. 요 아이 와 멋있죠? 요 아이 모주가 요렇습니다. 요 아이가 꽃비라는 아이입니다. 꽃비금 모주입니다. 모주인데 요 아이도 크면서 이제 그렇게 되겠죠. 금발은 좋습니다. 요 아이도 뿌리 튼튼하고요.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나오네요. 십 센티미터. 요렇게 재니까 십 센티미터 더 나와요. 십에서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, 십 센티미터는 훨씬 넘어갑니다. 넘어가는 아이 꽃비금 삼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백 번 오늘의 마지막 아이 킹마리아금입니다. 요 아이가 어, 색감 한번 보세요. 너무 멋있죠? 어떤 마리아든 너무 예뻐요. 진짜 멋있죠? 멋있습니다. 근데 요 아이가 자구를 지금 자구를 여기 보이시나요? 여기 하나 있죠? 여기 여기 또 지금 물고 나오고 있죠? 하나이. 네. 여기 하나이 두 개, 음, 세 개던데 두 개, 하나, 하나, 여기 하나, <clears throat> 여기 둘, 여기 둘, 또 있는데 자구가 세 개 있는, 아 여기 하나, 둘, 아 여기. 요 아이는 꽃대인지 자구인지 모르겠네요. 요 아이는 꽃대 같은데 요 아이 말고 또 있는데, 아, 하나, 둘, 셋. 여기 하나이, 두 아이, 두 아이, 자구가 세 개였는데 제 눈에는 세 개로 봤는데 음. 일단 자구가 두 개에서 세 개 있습니다. 자구가. 그리고 뿌리 창창하고요. 사이즈가 엄청 커요. 사이즈가 십육 센티미터 넘어갑니다. 십육 점 오, 십칠 센티미터 가까이 되네요. 십칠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 킹마리아금 요 아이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아이입니다. 삼만 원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미자네다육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어, 날씨도 차고 겨울이니까, 어, 감기들 조심하시고요. 건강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그 안전운행들 하시고요. 눈이 많이 왔기 때문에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